자, 들어가서 마무리 짓게 뛰어요. 뛰어. Push push push.
자, 난 배그를 잘해야 해.
들어가야죠.
헬렌의 우애!
배자랄 들어가 마무리 마무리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체력 없어요. 바닥 거의 바닥.
자, 이거 타이밍 뺏으면서 요리조리
예. 자, 헬란 선수가 좀 뛰어들고 있고 지금 뒤에서 아카드 선수
수류탄까지.
아름다운데요.
정확하게
아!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그냥 말뿐이 나, 어, 그냥 진짜 말뿐이 아니라 아, 인디고!
아, 인디고!
아,
어, 인디고, 인디고!
와, 지금
인디고!
젠지, 젠지 형제!
인디고!
쌍둥이
와, 형제 아
형제!
형제 다 잘랐어요!
갔어요.
아, 이거 진짜 팀 리퀴드가 현재
아, 형제를 보내네요.
디토네이터가 근데 자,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에요. 제네시스와 오른쪽에 DeToNator에게 좀 물려 있거든요.
그 엔투스포스는 사실 진짜 어려운 상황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와!
와, 이거 성장
어, 그냥 안 가요.
템포를 조절해가면서 지금 교전을 하고 있거든요.
네.
디토 쪽으로 뛰는데요.
어, 오늘 페이탈 갉아먹는 전략이 굉장히 잘
네.
네.
들어맞고 있어요.
가서 끊어 먹자예요.
네.
이거 기절 보자마자 바로 지금 올라가는 거죠.
네, 던져주고 위치 대략 계산해서
이거 네.
없는.
어차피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스타일 선수를 잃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올라가는
네,
와, 이거 갉아먹는 판단은
판단과 동시에
어?
DeToNator 입장에선 여유가 없는 건 이제 살짝 페이탈이 돼.
음.
여기서 여기서 엔엔 아,
엔엔 엔엔
아, 한 발, 한 발이.
한 대 수류탄, 그래 수류탄.
자, 확실히 끝내줘야죠. 이 크엠한테
네, 주도권 가져왔어요. 이 싸움의 주도권은 엔엔한테 있죠.
아, 화끈하게
확해.
네.
잡았어요. 네, 상대로 가는 건데요.
자, 하나 끊어내면 시작.
아, 이거 좀 예, 아,
랭랭랭랭랭.
아, 조금 더 힘을 내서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아.
한 명이라도.
자, 그래서 여기 내렸는데요.
아,
아, 티원에게.
할래.
브이씨 게이밍 여기 쫓겨났거든요.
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하!
자,
익수
아카도
여기서, 자, 여기서.
도전.
절대 붙게 하면 안 돼요.
지트.
그렇습니다.
예, 지트. 아, 안 되죠?
자, 여기서.
아, 싸.
자, 여기서 안에 뭐 팀 킬 하나요?
자, 고스트 게이밍이 때려주고 있잖아요.
무너져.
아,
와, 지트.
오?
그렇죠. 지투는
예, 대한민국 팀에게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럼요.
네.
아,
어.
어, 조이.
조이.
네, 지금 저기서 구상으로 버티고 있거든요.
아, 위키드 잘렸어요. 이거 지금.
자, 두 명.
네.
자, 능선 위쪽 침착하게.
이스코 선수 못 살릴 것 같아요. 지금 타이밍에 살리면은 타이밍 다 뺏겨요.
아.
뒤쪽에서 그렇죠.
하나.
아쿠아파이브 유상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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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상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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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잡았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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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하!
예, 이제 확인 안 찍어도 돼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인파이팅, 인파이팅.
하나, 하나, 틱주, 틱주.
아쿠아파이브, 아쿠아파이브.
하나, 하나.
한 번 더.
머리, 머리, 머리. 와.
유상호.
와! 아니! 아까파이브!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DeToNator.
자, 이스코 살리고, 이스코 살리고.
이거 좀
하나 더.
자, 이거 확실히 끊어내야 됩니다. 이거
네.
자, 어?
킬 먹어야 돼. 어, 더, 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빵!
오오오오!
와!
좋아!
자,
태민!
야!
이러면은 피오 선수가 합류할 수 있는 시간 벌어줄 수 있죠. 와, 태민!
와, 태민!
태민, 태민!
아니 오늘 태민 좀 나, 어, 장난 아닌데요?
미쳤어요, 오늘.
태민 개좋아해요.
오,
경기력
예, 태민, 태민.
네.
미쳤어요.
네. 자, 그럼 살리는 거, 살리는 거? 살려, 세 명 됐어요.
자, 로키. 로키. 자,
로키.
확인.
빛나고 있어요. 눈이 빛나고 있어요.
네.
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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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보죠. 눈, 눈 하나. 아, 아.
그렇죠, 로키!
로키, 로키, 둘, 둘.
로키? 로키!
오!
로키!
로키!
로키 하나, 로키 하나, 로키 하나.
로키 슈퍼플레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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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로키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자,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자, 열일곱 발.
저 오른쪽. 아이 tracker, eye tracker.
네, 네, 다시,
하나,
심리전!
다시, 다시.
예, 좋아요. 머리만 내면 하만 타당.
자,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호카몰로도이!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자기장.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나올 수밖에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헤드 들어갔어요.
자, 스쳤어요, 스쳤어요, 스쳤어요.
헤드, 헤드 들어갔어요. 헤드 들어갔어요.
여기서!
가자!
아!
젠지!
일 대 삼 세이브.
아.
와, 젠지.
완벽한 세이브 슈퍼 플레이!
자.
로켓!